나는 화유를 세 번 경험한 뒤 난임치료를 시작했어. 나는 남편과 산지 칠 년, 결혼한 지는 일 년 육 개월 정도 됐고, 애기를 너무 갖고 싶어서 결혼 전에도 임신 시도를 해왔거든? 근데 안 생기기도 하고, 화유를 경험하니까 정말 마음이 무너지더라. 난 너무 안 생기는데 주변에서는 나보다 준비를 더 늦게 해도 임신했다는 연락 올 때마다 속상하고, 절대 둘째는 안 낳을 거라던 새언니도 갑자기 둘째 임신했다 하고, 나만 왜 안 생기지? 라는 생각에 그날 하루 종일 엉엉 큰 소리로 혼자 울었어. 임신이라는 큰 선물이 생겼는데 상대방에게 속상하다는 마음 비칠 순 없으니까 축하한다고 했어. 대신 이 말은 마음을 다잡고 해야 돼. 내 마음 다치면서 축하한다는 말을 하기가 좀 힘들더라고. 그래도 이렇게 누군가에게 할 수 없던 속 이야기를 꺼내서 조금은 후련하다. 고마워, 꼬미.